실험을 하기 전에는 항상 안전장비를 찾아서 착용하는 습관을 이제 안전사고를 경험해 봅시다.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알코올 램프 조작. 알코올 램프 뚜껑을 열고 불을 스치듯이 붙여주세요. 직접 심지에 붙이지 않는 이유는 매우 불이 붙였으면 뚜껑을 닫아 불을 꺼줍시다. 증발한 알코올이 내부에 남아 만약 손에 화상을 입었다면 화상 원인에서 멀리 떨어지고 바로 화상을 입었다는 가정을 하고 직접 손을 감염 예방과 상처 보호를 위해 깻님에게 깨끗한 거즈. 잘했습니다. 다음 버튼을 눌러주. 실험 도중 만약 도구가 깨졌을 때는 조각을 만지지 말고 출혈 부위를 지혈해야 해요. 거즈를 바- 잘했습니다. 이후 잘했습니다. 이외.